아이고 머리야. 아, 아 시원하다 못해 춥네, 추워. 어, 옷이나 좀 사러 봐볼까? 구만 오천 투그릭. 한 삼만 구천 원 주고 잠바 하나 얻었네. 택시 탔다. 음, 여기는 뭐 애가 있나 본데 카시트가 있네. 음, 밥 먹으러. 샌베너. 음, 피자랑 스파게티.
밤기차 이런 게 있으니까.
아, 여기에요? 아, 여기 밤기차 있어요?
네. 워낙 땅덩이가 넓어서
음. 그래서 이제 아, 직장생활이 최고다. <laughs>
버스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대한민국에서 나오고
네, 맞아요. 현대, 현대.
승용차는 전부 일본에서 왔고 이것도 일본 차, 이것도 일본 차고.
네.
네.
프리우스나.
저도 조심스럽게 연락 안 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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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런 건 전혀 안 따져요. 성별 같은 거. 저 성별, 나이, 국적 이런 거 안 따져요, 그냥. 택시 왔다고 하는데, 음, 왔나 모르겠네. 아, 테를지 출발. 음, 반가운 얼굴. 님카. <laughs> 아우, 도시요, 도시, 여긴. 음, 여긴 차가 안 밀리네. 음. 야. 아, 에일럭인지 뭔지, 머식인지 먹으러 왔다. 음. 아, 물 있어요?
에이락 드셔보세요. 뭐. 한번.
에일럭, 아, 이게 에일럭이에요?
네.
음, 우유같이 생겼네? 에일럭. 음, 막걸리라는데 먹어봐야겠어. 몽골의 막걸리 먹으면서, 음, 테를지 출발. <laughs> 풀 뜯어 먹고 있네. <laughs> 아, 면허 있냐?
Оо сайн. А энэ санжаа ороод энэ хоёр
아, 벨트 똑바로 매라고 하네. 배까지? 요거, 요거, 요거? 어. <laughs> 안 보이네. 오, 엄청 큰데? 이야, 여기 와보셨어요?
네.
어, 와, 기가 막힌데? 오, 징기스칸. 아, 아, 가는 거구나. 바얀골. 야, 진짜 멋있네.
Яа,
와. 어, 내렸는데 낙타가 있네.
Ийшээ.
아, 활 쏘는 거구나, 이거.
Аа, тэр.
아, 독수리.
Аа, энэ дээшээ ингээ гарна. Тэр хараа.
이거, 이거, 이거 진, 갓, 어, 진, 오, 진짜네, 이거?
Аа, бүргэл. Оо, коп. Оп оп. Селби.
야, 이씨. 와, 진짜네?
Тэр хар, тийшээ гар.
어, 끝.
Окей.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좋아. 야, 웅장하네, 웅장해. 와, 와, 으리으리하네, 진짜. 이 다 대자연의. 응, 게르. 게르네, 게르. 와, 신발이 이렇게 커? 오. 이 층 가보자. 아, 신발에 돈을 잔뜩 던져놨네, 여기. 어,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이야, 끝내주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장신으로 나왔어. 뭐, 묘한 재주가 있구나. 뭐, 뭐, 뭐 하는 거야? 내 귀가 이렇게 됐어, 이렇게.
이야. 아, 이게 카메라로 안 당기는 게 좀 아쉽네. 아, 이 어마어마한 게.
절대상.
응? 체스가 있네.
응? Nice.
<laughs> 아. 아, 이런 거 좋네, 이런 거. 음, 기념품. 아, 이건 국영백화점에도 있을 것 같은데. What is this?
Мор.
응?
Мор.
음, 뭐야 이거?
Аа. Сэр.
아, 소빗.
Аа.
음.
Ташар.
<laughs>
Тэмээ.
김에?
Тэмээ.
내가 낙타.
Мор.
아, 낙타. 아하하.
사진 찍어드릴까요?
아, 아니에요. <laughs> 사진 잘 안 찍어요, 저는. 아, 어휴, 낙타가 있다니. 오, 깜짝이야. 오, 이건 자는 건가?
Аа, тэмээ юм.
자는 건가? 어우.
카메라 핸드폰 핸드폰.
어? 나, 나, 나.
그래서 꼭
오케이, 오케이. 오! 이야, 오! 오! 아이씨, 낙타를 처음 타봐갖고. 아, 가자. 어. 아, 또 살다 살다 낙타를 타보네, 또. 어, 이게 기름이 내네, 이게. 어. 음. 와. 어. 차에 실어가면 어떡하라고, 이거. 음. 어딜, 어딜 가나. 거북이 바위. 거북이 바위. 아, 좋네. 어우, 되게 시원하네. <laughs> 누가 말 그려놨네, 여기.
아, 시원하다. 음, 음, 아, 이게 자라 바위네. 음, 자라같이 생겼네. 멀리서 보면. <laughs> 여기 또 낙타 타고 다니네. 음? 어. 아이씨, 전화하면서 운전하니까, 씨. 아, 나, 이씨. 사고 났네. 아이.
Салгасан юм бэ харж яаж. Аа за би ухраати заа юу. Тэгээ хараати за.
에이. 전화하면서, 씨. 아이씨. 택시 아저씨 사고 나고 되게 좋아하네. 아이, 아, 주말이라 그런지 차 엄청 밀리네. 음. 아, 몽골 식당 고기 꺼먹는 데가 없다네. 한국 식당으로 저녁 먹으러.
A랑 R이랑.
<laughs> 아, 한국 식당 본가. 코리안 레스토랑. 음. 어, 여기 창가 쪽에, 창가 쪽에 앉죠. 여기? 예, 예. 아, 여행 와서 어, 한국 식당 처음 와보네. 와, 여기 염소탕도 있고 빼장국도 있고 다 있네.
하거든요.
예, 예.
음. 그러니까 몽골에서 돼지갈비 그러면 본가라고 그래요, 한국.
음, 아, 여기 본가. 음, 사장님이 고기 꺼주시고. 음, 마라톤도 뛰세요?
아, 심심해가지고. 아니, 다 뛰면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와.
좀 있을 거면, 오래 있을 거면 이런 거 하면 친구 많이 만, 만날 수 있으니까. 네, 몽골 국경 근처에 기차 내려가지고 쭉 그 검문선 지났어요.
예.
중간에.
아, 이렇게 몽골 사람들하고 같이 걸으니, 어, 여기 살고 있는 내가 직장인 같은데. 음. 하루 만에 전화통화, 이, 저기 충전한 거 다 써가지고 충전했다, 다시. 아, 오천 투그릭. 음, 한 삼 일 동안 쓸 수 있겠지? 아, 배터리가 칠 퍼센트밖에 안 남았다. 음, 충전 좀 하고 나가야겠다.
음, 동대문 포차. 아, 동대문 포차라는 곳으로 왔는데, 음, 어, 한국 같아. 어, 코스 많어. 음, 아이씨, 한국 노래가 나오네 여기. 음, 음, 오뎅탕, 음, 파전. 아, 너무 잘 먹었다 여기. 동대문 클래스. 어, 뭐야. 음, 동대문 포차.
자, 보고 홀랑 사이트 자 제너레이터 제너레이터 사이트 자 적설이네.
아, 동대문 포차에서 또 맛있게 먹고, 음, 이 차 갑니다. 출발. 어, 별도 보이고. 어, 내일 날씨 엄청 좋겠는데? 현지인 안주. <laughs> 아, 계란말이. 음, 몽골 아파트. 와, 샤워. 야, 욕조도 있네 여기. 와. 음, 욕조도 있고. 음, 뭐야 이거. 이 층 침대. 음, 드레스룸. 어우, 너무 괜찮네 여기. 거실도 넓고.
Гантаг биш шүү, гантаг биш. Гантаг вилла биш. Нэр нь хэн билээ багаа хэлтэй. Вэ. А?
어, 여기 있는데?
아니, 이거는 이 친구
Централ биш ээ, централ биш.
어, 어.
통화하는 거.
Вэ би.
아, 나 미치겠네. 못 나가네 이거. 아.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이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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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잠깐만, 잠깐만.
그 아까 그 형님한테 물어봐.
아이씨, 문이 안 열려갖고 갇혔네 여기. 아, 또. 안녕. <laughs> 안녕.
Энэ бид бид хэд бөөнөр ингээ олгоороо байж юм аа. Тэгээд хаалгаа нуух тэгээд хаалга юм.
아, 좀 열어주라 지금.
아,
예, 열어준대요.
Тэгээ Монгол Монгол а одоо дараагийн алгыг онгойлгоо явж байна.
아.
Энэ нөгөө юу шиг тэр
어, 여자 이쁘네. 음, 여자. 음. 어, 열린다. 어, 왜, 왜, 왜? 아이씨, 또 몽골에서 갇혔네.
харин тэгээ та ороод тэр гол нь зүгээр хүмүүсээ ганц тоохгүй тэнд шахыг тоолоо мэдэхгүй тэгээд
아, <laughs> 나 미치겠네. 몽골 사람도 갇히고 나도 갇히고 지금 미치겠네 진짜.
хүн байж Монгол Монгол солонгос солонгос Нөгөө гацсан байдаг нохоотойгоо.
아, 나. 강제로, 강제로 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안 되는데 이러면?
Жижүүр мэжүүр яхаа.
강제로 열면 안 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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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서 열어준대요.
Яг нөгөө яг ангаач. Энийг хэн гоож байгаа?
아, 나 이씨.
Энийг чаас нэг онгойлгохдоо ядаад идэв онгойлгоо.
고장나. 못 열어.
Онгойлгохгүй юм да. Бид нэр яг ингээд гацчаад яг ингээд хоёр дугаар дайн, гурав дугаар дайн, дөрөв дугаар дайн юу юм бэ тийм нэг дайн шиг л байж бүжиглэхгүй.
야, 강아지가 지금 씨.
Бүжиглэхгүй. Аа гэж. Dance, dance, dance гинэ. Аа. Йоо! Хой! Тэгээ одоо яах юм?
어, 어, 선생님 오셨는데? 아, 이거 리모컨, 리모컨.
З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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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гарч ирлээ.
아, 예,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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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Хараад ирсэн хаалга дөрөвнөөс гарч онгойлгохгүй яагаад ингэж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야, 고맙다고 해. 야, 야, 고맙다고 해. 야, 이씨.
내려가지 말고 우측으로 해서 가면 바로 내려가면 보강을 해요.
예. 아, 예.
우측으로 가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아이, 걔가 말을 안 들어가지고 이거 지금 목
야, 뭐,
<laughs> 잡아버렸네 그냥. 아, 아이, 재밌어, 재밌어.
I don't know.
아, 씨. 아, 택시 어디 있는겨? We are the champion이 아니고 지금.
Би ерөөсөө аян мэдэхгүй байна. 아니요.
아이, 샌 베노.
Сайн сайн байна уу?
어, 샌. <laughs> 아이, 어딘지 모르겠어, 택시가.
Такси ирж байгаа.
택시 일로 온대?
Аа, ирж байгаа. Around there, around there, around ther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택시 ирж байгаа.
어, 어, 택시, 택시. 이거 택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오! 오!
Oh my God! 아하. 야, 이거 택시?
아하, 택시.
야.
이리요. 이.